창세기 통독이 거의 끝나가므로 창세기 개관에 대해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창세기 기록 목적을 말씀드리면 우, 첫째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신이 섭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존재 계시를 통하여 인간이 경배하고 섬겨야 할 대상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가르쳐주며, 둘째로 무에서 유로 생명을 이끌어내신 하나님께서 타락으로 인해 죄악의 어둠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인간들을 여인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광명 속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복음의 태동을 계시하기 위해서 창세기를 기록한 것입니다.